셋.
여러분 안녕 태준이 오늘은 신비 아파트 그따 신비 아파트 한번 단락 한번 구워볼까요? 지금부터 찢어볼까요? 한번 찢어볼까요?
네.
그리고 이거
뭐뭐 들었나요?
나 진짜 금비 좋아했다.
어? 누가 들어있다고요?
금비!
금비가 들어있어요?
네, 찾았다. 우와, 내가 맞춰서 금비 제일인데. 어, 얘 금비가 저 있다지. 금비.
와, 금비가 들어있구나. 보여주세요. 스티커는 뭐가 있나요?
이제가 금비가 인기 거예요.
금비 스티커도 보여주세요.
그러면 세 가지가 다 금비 치실 거예요. 금비 치실까? 육, 한 개, 한 개?
한 장씩 보여주세요.
네, 네, 하고, 금비, 그 다음에, 한, 한번 금비 같이 찍을래.
어? 신비랑 금비가 있네요.
음.
원래 거기에는 어떤 친구, 친구들이 나오는 건가요?
거기는
뒤로 돌려보세요.
근데지 부엌이니 내비었지. 이거 뭐였죠?
시드스.
치도뚜야. 그 다음에 태양이 이렇게 나온대.
아, 그렇게 나오는 거였어요? 그 중에 세준이는 뭐뭐 있지요?
그 누가 어 백익이야. 어 부엌이니 백이 금비 그 세 개요.
와, 그럼 총 몇 개가 있는 건가요? 세 개나 있어요?
네.
와, 그건 누구 줄 거예요? 금비는?
태준이가
세준이 거예요? 그럼 백이기는 누구 줄 거예요?
백이 내가
입에 하지 마.
금비가 지금 안 온지 큰일 날 뻔했다.
금비가 안 나왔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? 와, 좋겠다.
아, 얘 금비가 나왔다.
이제 앉아서 친구들 안녕하고 이제 그만하자.
여러분, 안에 다음에 또